여러분 주변에 이상하게 만날 때마다 기운이 빠지고 만나고 나면 괜히 찜찜해지는 사람이 있지 않나요? 그 사람 지금 당장 손절해야 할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빨리 손절해야 할 인간 유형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들으면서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이미 늦었을지도 몰라요. 1. 항상 남 험담만 하는 사람. 만나기만 하면 누구 욕부터 시작하는 사람 있죠. 직장 상사, 친구, 심지어 자기 가족까지. 이런 사람 옆에 있으면 처음엔 나랑 친해서 그런가 싶지만 그 험담의 대상이 언젠가는 나일 수도 있어요. 험담은 중독처럼 점점 심해지고 그 부정적인 기운이 고스란히 내 삶으로 흘러옵니다. 이런 사람은 절대 좋은 영향 못 줘요. 조용히 거리를 두세요. 이 잘못해도 절대 사과 안 하는 사람. 명백히 잘못했는데 그게 왜 내 잘못이야? 그럴 수도 있지 라며 넘기는 사람들. 이런 사람은 자기 합리화의 끝판왕이에요.
사과는커녕 당신의 반응을 더 문제 삼죠.
이런 관계는 절대 평등하지 않아요. 상처만 남고 자존감만 깎입니다. 관계는 서로 인정하고 존중해야 지속되는 법. 사과할 줄 모르는 사람에겐 미련도 필요 없어요. 3. 내 성공을 시기하는 사람. 기쁜 소식을 전했는데 표정이 굳는다거나
좋겠다 하면서 말끝이 씁쓸한 사람.
분명 축하한다고 말했지만 왠지 축하 같지 않은 축하. 이런 사람은 겉으론 친구 같지만 속으론 경쟁자예요. 내가 잘 되는 걸 응원하지 못하는 사람은 내 인생에 함께할 이유가 없습니다. 진짜 친구는 내가 빛날 때 같이 빛나줄 수 있어요. 시기심은 곧 관계의 독이에요. 4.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오랜만이야, 잘 지냈지? 이 말 뒤엔 꼭 근데 혹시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오랜만에 연락 와서 반가웠던 내 마음은 그 순간 쓱 밀려납니다. 이런 사람은 평소엔 나의 존재조차 잊고 살다가 자기 일 생기면 그때서야 나를 떠올리는 거죠. 일방적인 관계는 관계가 아닙니다. 내가 이용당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든다면 그건 분명 느낌이 아니라 사실일 가능성이 큽니다. 5. 넌 무조건 틀렸다고 말하는 사람. 내 의견을 말하면 꼭 그건 아니지. 무슨 말을 해도 비꼬고 깎아내리는 사람. 자기 말만 맞고 너는 항상 틀렸대요. 이런 사람과 대화하면 자신감이 떨어지고 결국엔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아지죠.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생각을 인정하고 다름을 존중하는 데서 시작돼요.
자꾸 나를 무시하고 깎아내리는 사람은
내 인생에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인간관계는 인생에서 가장 큰 에너지 소비입니다. 누구를 곁에 두느냐에 따라 내 인생의 방향과 분위기도 달라지죠. 오늘 말한 5가지 유형의 사람들,
혹시 내 주변에 있지 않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손절의 타이밍입니다. 마음 약해지지 마세요. 내가 나를 지키는 일이니까요.